강혜신의 오늘의미국.
이 시간 현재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을 비롯해 모든 주요 공항에서 약 2,000편의 항공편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국제항공편은 현재는 정상 운항 중이고 앞으로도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낮에는 돈을 못 받고 일하고 밤에는 음식 딜리버리를 하면서 생활비를 버는 관제사도 있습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이 끝나기 전에는 공항 사정은 오늘보다 더 나빠지게 됩니다. 연방상원이 오늘 다시 예산안 투표를 하지만 오바마 케어에 대한 연장 프로그램이 없으면 민주당이 통과시켜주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연방 판사가 트럼프 행정부에 오늘까지 저소득층 식품 보조 프로그램 스냅 전액을 지불하라고 판결했지만 법무부는 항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부통령은 판결을 내린 법원과 민주당을 비난합니다. 며칠 전까지 스냅 프로그램을 지급할 것이라고 말했던 트럼프 대통령은 국가가 비상사태에 대비할 기금을 갖고 있어야 한다면서 버티기를 합니다. 또 대통령은 식료품 값은 내려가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거의 0%에 이르렀다고 주장합니다. 화요일 선거에서 공화당이 참패한 것과 연관해 폴리티코는 트럼프 레임덕 시대에 들어갔다고 보도를 했고 LA타임즈 워싱턴 특파원은 마가 시대의 끝의 시작일 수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최대 일간지의 국제 칼럼니스트는 여론조사에서뿐 아니라 실제 투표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피로감이 드러났다고 지적했습니다. 연방 판사가 시카고 이민 단속 요원은 위협이 되지 않는 시민들에게 최루가스 등 폭동 진압 무기를 사용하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지난 8월 관세 국경보호국 요원에게 샌드위치를 던진 혐의로 기소된 전 법무부 직원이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집무실에서 살 빼는 약값 인하를 발표하던 중 한 제약회사 CEO가 졸도를 했습니다. 그때 보건복지부 장관과 트럼프 대통령의 반응이 논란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1조 달러 페이 패키지가 이사 75%의 지지로 승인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강혜신입니다. 오늘은 신문 방송 할 것 없이 전부 연방 정부, 연방항공청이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해서 오늘부터 미국의 거의 모든 공항이 일단은 4% 정도를 취소를 하거나 지금